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은 여러분 지금 유튜브 상에서 알려주고 있는 정보를 좀 바로잡고자 해서 영상을 촬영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BTCs 코인을 채굴하는 채굴앱 Satoshi의 국내 최초 유튜브 소개자가 누구인가에 대한 얘기입니다. 지금 그 어떤 유튜버님께서 본인이 이 Satoshi 앱을 최초로 유튜브에서 소개를 했다라고 계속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을 하고 계셔서, 어쨌든 이것도 하나의 히스토리고 하나의 정보인데, 이렇게 정보가 잘못 기록되고 그러니까 히스토리가 잘못 기록되는 것을 좀 막고자 해서 제가 좀 바로잡고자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Satoshi의 최초 유튜브 소개자는 바로 더모드입니다. 더모드인 저입니다. 그거에 대한 증거, 증빙 자료를 좀 언급을 해드릴게요. 이 Satoshi 앱은 현재 유튜브 계정이 아닌 이전 유튜브 계정에서 제가 최초 홍보를 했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그 계정이 없는 관계로 영상을 보여달라 그러면 보여줄 수는 없지만 그 자료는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블로그도 같이 운영 중인데 이 그 최초 유튜브 영상을 찍을 때 블로그에 같이 올려놨었거든요. 그때의 기록들입니다. 이게 최초에 8월 23일 날 내가 Satoshi 앱을 소개를 했었고요. 그리고 8월 24일 날, 그리고 8월 28일 날, 8월 30일 날 이렇게 8월에 네 번에 걸쳐서 블로그와 유튜브에 Satoshi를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23일 날 최초 유튜브 영상 배포했고요. 8월 23일 날, 8월 24일 날 두 번째 영상 배포하고, 8월 28일 날 세 번째, 그리고 8월 30일 날 네 번째 영상을 배포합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는 뭐 사실 좀 위압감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상대적인 어떤 소외감, 박탈감, 뭐 그런 게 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좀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어쨌든 최초 홍보했던 사람이 그러니까 바로 잡고자 하니까 이렇게 좀 보여드립니다. 제 현재 계정은, 유튜브 계정은 22년 2월부터 다시 시작한 계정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한 2,000분 정도 유튜브 그 구독자분이 계셨었는데, 계정 다시 시작해서 2월 중순부터 다시 시작했죠. 그래서 자, 최초 1병부터 다시 시작했던 이게 두 번째 계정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보면 이 Satoshi 앱에 대한 홍보 영상이 뭐 몇 개 없습니다. 올해 2월부터 있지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그게 다 아니라는 걸 이제, 그러니까 반증해주는 어떤 자료가 이건데, 사실 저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천인이 지금 4,000명이 넘습니다. 4,000명 넘고, 현재 채굴한 코인이 5,000개가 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시값 850이고요. 지금 현재 이게 채굴한 채굴 코인이 약 5185개 정도. 그 다음에 추천인이 지금 4000명 넘어갑니다. 물론 1, 2차 합쳐서이지만 자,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현재 뭐 확인해 보시면 알겠지만 현재 계정은 올해 2월 이후에 Satoshi에 대한 그 영상이 처음으로 올라와 있지만 그게 스타트가 아니라 이전 계정에, 그러니까 작년 8월부터 이미 제가 홍보를 했었고, 처음에 지금 이제 본인이 최초 유포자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하는 말 중에 처음에 욕 많이 먹었다라는 말씀 하시잖아요. 예, 그건 맞습니다. 사실 처음엔 이게 scam이니 뭐니 뭐, 이 코인이나 채굴이 뭐 사라지네 뭐 별 그 댓글들이 많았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제가 얘가 scam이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얘네들이 BTC giveaway라 그래서 비트코인을 줍니다. referral 활동을 하면 그게 일정 수량 이상이 되면 출금이 가능한데 그 비트코인을 받아서 제가 세 번에 걸쳐서 출금을 인출을 했었고 그 출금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까지 영상으로 올린 적이 있습니다. 이때 에피소드 중에 하나가 최초에 출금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정말 소량 들어왔을 때 처음에는 정말 소량, 이게 한 5만원어치인가 아마 5만원어치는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한 3만원어치 정도 될 겁니다. 진짜 쪼량인 거죠. 개수로 보면 0.0003개입니다. 이거를 빗썸으로 출금 신청을 했다가 무사 출금은 성공이 됐는데 빗썸 자체에서 수수료로 다 떼가고 실질적으로는 한 푼도 주지 않았던 것 때문에 그 영상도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빗썸 막 욕하면서 아마 그 이전에 보셨던 분들은 아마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얘가 scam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꽤 많은 영상들도 올렸었고요. 자, 이거는 뭐냐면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BTCs 해시카드 작업 공유방입니다. 여기서 해시카드 작업하라고 예전에 그 해시카드 작업을 하는데 얘가 abusing 방지하기 위해서 한번 작업을 했던 사람하고는 다시 팀을 못 꾸리잖아요. 그래서 뭐 간단하게 지인 몇 명 갖고는 지속적으로 해시카드 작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텔레그램 방에 그 해시카드 작업 공유방을 만들었었고요. 그 지금 여기에 지금 가입해서 여기서 해시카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지금 약 1600분 정도 계십니다. 그리고 이거는 현재도 지금 가능하고요. 제가 링크 한번 다시 올려드릴게요. 해시카드 작업하시는 분들 여기 오셔서 하면 금방금방 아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자, 사토시 카드를 뽑아내는 방법입니다. 이 사토시 카드 뽑아내는 방법, 이거 백서를 이용해서 사토시 카드를 뽑아내잖아요. 자, 이거 역시 유튜브에 제일 먼저 알려드린 게 접니다. 이거에 제가 이거를 알려드리기 전에 유튜브 상에 배포하기 전에는 그 소수 인원들만 자기들끼리 그 특정 커뮤니티 그룹에서 자기들끼리만 공유하던 정보였거든요. 근데 이 정보를 왜 이 좋은 거를 지들끼리만 하냐, 우리 다 같이 알고 합시다 해서 제가 작년 9월에 이 해시카드, 사토시 카드 찾는 방법을, 9월이 아니고 이거 10월일 겁니다. 아마 10월에 사토시 카드 그 뽑아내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유튜브 영상으로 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게 보면 지금 언제냐면 10월 2일이네. 10월 2일 날 그랬네요. 10월 2일 날 제가 사토시 카드 뽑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처음으로 이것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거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게 백서에서 사토시 카드 뽑아내는 방법인데요. 지금 영상에는 이 방법이 예전 계정에 있기 때문에 현재 계정에는 이 해당 영상이 없습니다. 제가 조만간 다시 한번 사토시 카드, 그게 되게 간단하거든요. 그 백서 펼치신 다음에 백서 맨 하단으로 내려가셔서 하단에 있는 맨 밑에 글귀를 계속 두들기면 나옵니다. 한번 기회 봐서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 해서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계정에는 이 영상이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자, 그래서 사실 누가 최초 홍보자인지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하지만 어느 분이 사토시 앱을 홍보하는 영상을 올리실 때마다 매번 자신이 최초 홍보자라고 빠지지 않고 강조하신다고 하니 어찌됐든 사실 여부는 밝혀두고자 해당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그분도 저도 사토시 앱이 잘 되기를 희망하는 동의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희망하는 건 동일하고 가입부터 까탈스러운 앱이지만 지금이라도 더 많은 분들이 채굴 하셔서 더 늦기 전에 채굴량을 확보하시길 바라는 마음은 동일합니다. 자, 계속 말씀을 드릴게요. BTCS 코인은 지금 총 발행량이 21억 개입니다. 21억 개로 현재 testnet이 개발되어서 유저들 간의 transaction 테스트가 진행 중이고요. 오타가 많네요. 진행 중이고 6월에 mainnet이 출시될 예정인 채굴앱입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는, 자, 지금 현재 세계 6대 랭킹 거래소에서 이 BTCS 코인, 이 사토시 앱에서 채굴하는 BTCs 코인을 주시하고 있고요. 이 BTCS는 광고 한 번 없이, 그리고 지금까지 에러 한 번도 없었고요. 오직 유저들 사이에서 퍼져서 현재 약 3,400만 명 이상 유저가 채굴 중입니다. 자, 요거는 지금 이렇게 다운로드 수가 지금 3,400만이 넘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물론 이 다운로드 수가 곧 유저 수라고 뭐 반드시 말할 수는 없지만 그 유저 수에서 비례해서 가는 거겠죠. 어쨌든 3,400만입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예전 홍보 영상들이 현재는 지금 이 계정에 없기 때문에 조회되지 않고요. 어쨌든 그래도 제가 처음 유포했었던 거고요. 지금 사토시 앱이 굉장히 주목받고 있고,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저는 그래요. 파이코인 뭐 작년 말부터 mainnet 출시되고 KYC 하고 한다고 했지만 지금 그러고 4개월이 또 계속 delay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에 비해서 진짜 소리 없이, 광고 없이 소리 없이 묵묵하게 진행하고 있는 이 사토시 앱은 이제 testnet 지금 테스트 중이고 6월에 mainnet이 나올 거고요. 얘가 최종 결과 결승전까지는 오히려 사토시 앱이 더 빠를 것 같고, 여러분 발행량으로 보나 채굴 속도로 보나 유저 수로 봐도 얘가 사실 파이코인에 뒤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뭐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 파이코인보다 사토시 앱의 이 BTCS 코인의 가격이 더 많이 더 비쌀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사실 듭니다. 파이코인은 총 발행량이 1080억 개잖아요. 근데 얘는 21억 개밖에 안 되거든요. 채굴량 자체도 정말 차원이 다릅니다. 얘는 채굴량이 진짜 극악이잖아요. 근데 그게 뭐 반감기를 여러 번 거쳐서 극악인 게 아니라 처음부터 그렇게 극악인 겁니다. 그러니까 뭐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채굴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비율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남들보다 내가 얼마만큼의 비율로 채굴하냐 이게 중요한 거라서 여러분 지금 들어온다고 지금부터 채굴한다 해서 이게 늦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채굴량이 너무 조금이야 해서 채굴하다 마시는 분들도 좀 상당수 계시는 것 같은데, 자, 이거 누구나 다 그렇게 채굴을 합니다. 그리고 그 채굴량을 좀 늘리기 위해서는 그 해시카드 작업을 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referral 활동이랑. 누구나 그렇게 다 조금씩 받는 거기 때문에 이건 개당 단가가 굉장히 셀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굉장히 뭐라 그럴까, 지금 이거 채굴 안 해두시면 나중에 많이 후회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안 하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조금 참여하셔서 채굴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가입 링크랑 이게 가입 절차가 조금 까탈스럽습니다. 그래서 그 가입 절차 상세 설명한 영상 링크도 같이 더보기란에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마지막으로 그 근거 자료를 제시했던 블로그 잠깐 가서 보겠습니다. 이게 최초에 제가 사토시 앱을 유튜브에 홍보했을 때에 블로그에 올렸던 자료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8월 23일이라고 보이시죠? 그리고 이 밑에 보면 자, 관련 영상에서 이렇게 올려놨었습니다. 지금은 재생할 수 없죠. 예, 이 해당 계정이 없어졌기 때문에 <laughs> 지금은 이 영상이 재생이 안 되지만 예전에 예전 계정에 이렇게 홍보를 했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여러분도 그렇고 그 홍보하시는 사토시 앱 홍보하시는 분 께 이제 부탁의 말씀을 좀 드리는데, 뭐 홍보하시는 것도 좋고 유저수 많이 확보하시는 것도 좋은데, 자, 여러 그 이 사토시 앱을 유튜브에 최초 소개하고 이 scam이 아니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최초에 무던히 애썼던 사람은 저라는 거, 모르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최초 유포자입니다. 물론 저보다 먼저 이 BTCs 채굴앱을 소개하신 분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어떤 블로거 하시는 분일 것 같은데, 이게 저는 이제 어떤 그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블로그였는지 밴드였는지 잘은 기억은 안 나고요. 어쨌든 블로그 글이나 밴드 글, 어떤 그 글로서 이 정보를 접했거든요. 유튜브 분은 아니고 그분이 아마 제 상위 referral이신 분이 그분의 정보에 의해서 제가 사토시 앱을 알게 됐고, 그때 유튜브에는 해당 관련 홍보하는 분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최초에 홍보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8월에 4개를 홍보했습니다. 유튜버님, 제가 먼저입니다. <laughs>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